저는 팔십삼 세 박옥란이라고 합니다. 제 나이가 팔십삼 세라고 했지만 놀라지 마세요. 저는 아직도 오십 대처럼 보인다는 말을 자주 듣거든요. 제 이야기는 정말 깜짝 놀랄 사랑 이야기예요. 스물세 살 젊은 남자와 팔십삼 세인 제가 진짜 사랑에 빠진 이야기입니다. 믿어지세요? 저도 처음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젊은 시절 전국을 돌며 판소리 공연을 했던 소리꾼이었습니다. 두 번의 이혼을 겪으며 받은 위자료와 공연 수익으로 지금은 강남에 건물도 소유하고 있죠. 그런데 손녀딸 친구인 스물세 살 현민이가 저에게 첫눈에 반해버린 거예요. 나이 차이가 무려 육십 살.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 뻔하죠. 하지만 사랑이란 게 나이를 가리나요? 제 몸과 마음은 언제나 이십 대처럼 뜨겁게 뛰고 있는걸요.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은 분명 깜짝 놀라실 거예요. 하지만 끝까지 들어보세요. 사랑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나이란 게 정말 중요한 건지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이야기 시작 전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날은 정말 평범한 하루였어요. 손녀딸 지은이가 친구 한 명이랑 같이 이 할미 용인 에버랜드 관광 계획을 짜야 된다면서 자취방에 잠깐 들르자고 하더라고요. 할머니, 제 친구 한 명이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지은이의 자취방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제 심장이 쿵 했어요. 거실에 앉아있던 젊은 남자가 저를 보더니 얼굴이 확 빨갛게 달아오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현민이라는 친구가 일어서며 인사를 했는데 그 순간 제가 마치 이십 대 처녀가 된 기분이었어요. 이상하게 가슴이 두근거리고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요. 어머, 지은이 친구구나. 반갑다. 현민이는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군대에서 갓 제대한 듯 다부진 어깨를 가지고 있었어요. 특히 그 맑은 눈동자가 저를 바라볼 때마다 마음이 이상하게 설레는 거예요. 지은이가 화장실에 가는 사이 저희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됐어요. 할머니 정말 젊어 보이세요. 지은이가 할머니 연예인보다 예쁘다고 자랑했는데 정말이네요. 현민이의 솔직한 칭찬에 제 마음이 꽃밭이 됐어요. 이런 순수한 칭찬을 받아본 게 언제인지 모르겠더라고요.
호호, 그래도 할머니는 할머니인데 뭘. 아니에요. 정말 사십 대처럼 보여요. 피부도 좋으시고 목소리도 너무 좋으세요. 현민이가 제 눈을 보며 말하는데 그 시선이 뭔가 다르더라고요. 그냥 예의상 하는 말이 아니라 진심이 담겨 있다는 걸 느꼈어요. 내가 젊은 시절에 판소리를 했거든. 그래서 목소리가 좀 특별하다고들 해. 와, 정말요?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현민이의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걸 보니까 제 마음도 덩달아 설레더라고요. 마치 젊은 연인 앞에서 자랑하고 싶은 소녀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때 지은이가 나오면서 분위기가 바뀌었지만 저는 현민이와의 첫 만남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도 현민이의 맑은 눈동자와 따뜻한 미소가 자꾸 떠올랐어요. 팔십세 살인 제가 스물세 살 청년에게 이런 감정을 느끼다니 이게 말이 되나요? 하지만 제 가슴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어요. 오랫동안 잊고 있던 설렘이 다시 살아나는 걸 느꼈거든요. 에버랜드 여행 당일 손녀 지은이에게서 급하게 전화가 왔어요. 할머니, 죄송해요. 갑자기 과제 발표가 잡혀서 못 갈 것 같아요. 현민이랑 둘이서라도 다녀오세요. 순간 가슴이 쿵 했어요. 현민이와 단둘이 에버랜드에 가다니 설레면서도 한편으로는 부담스럽더라고요. 지은아, 그럼 다음에 가자. 아니에요, 할머니. 현민이가 할머니랑 둘이서 가도 좋다고 하던데요. 정말로 현민이가 저와 함께 가고 싶어 한다는 걸까요? 제 마음이 십 대 소녀처럼 들떠올랐어요. 에버랜드 입구에서 현민이를 만났을 때 그는 정말로 신나 보였어요. 할머니, 저 정말 기대됐어요. 할머니랑 단둘이 놀이공원에 가는 거잖아요. 현민이의 순수한 미소를 보니까 제 마음도 덩달아 가벼워졌어요. 함께 놀이기구를 타고 꽃밭을 거닐면서 제가 마치 이십 대 여자친구가 된 기분이었어요. 할머니, 무서우면 제 팔 잡으세요. 청룡열차를 타면서 현민이가 제 손을 꼭 잡아주는데 그 순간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언제 이런 스킨십을 해봤나 싶더라고요. 저녁이 되어서 벤치에 앉아 휴식을 취할 때 현민이가 저에 대해 궁금해하기 시작했어요. 할머니, 판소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글쎄, 어릴 때부터 목소리가 좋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시작했지. 전국을 돌아다니며 공연했는데 그때가 정말 행복했어. 와, 정말 멋지세요. 저도 그런 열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현민이가 제 이야기에 진짜로 관심을 갖고 들어주는 게 너무 고마웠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어르신 이야기를 지루해하는데 현민이는 달랐어요. 할머니는 결혼도 두 번 하셨다면서요? 응, 첫 번째 남편은 내 재능을 질투했고 두 번째는 내 돈만 노렸어. 덕분에 지금은 혼자서 자유롭게 살고 있지. 대단하세요. 자기 인생을 당당하게 사시는 모습이 정말 멋져요. 현민이의 말에 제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누군가 제 인생을 이해해주고 인정해준다는 게 이렇게 감동적인 일인지 몰랐어요. 밤이 되자 에버랜드의 화려한 조명이 켜졌어요. 환상적인 불빛 아래서 현민이와 걷는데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할머니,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할머니랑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나도야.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게 언제인지 모르겠어. 현민이가 제 팔을 살짝 끼더니 말했어요. 할머니, 우리 자주 만날 수 있을까요? 그 순간 제 가슴이 쿵했어요. 혹시 현민이도 저와 같은 마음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옛날 이야기 해주는 좋은 어른으로 생각하는 걸까요? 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이 감정이 단순한 우정이 아니라는 걸 말이에요. 에버랜드에서 돌아온 다음 날부터 제 마음은 복잡해졌어요. 현민이와의 시간이 꿈만 같았는데 현실로 돌아오니 두려움이 밀려왔거든요. 현민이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할머니, 어제 정말 즐거웠어요. 오늘도 생각이 많이 나네요. 제 손이 떨렸어요. 이 감정이 진짜일까? 아니면 제가 착각하는 걸까? 팔십세 살 할머니가 스물세 살 청년에게 이런 마음을 품는다는 게 말이 되나 싶었어요. 지은이에게서 전화가 왔을 때 더욱 현실을 직시하게 됐어요. 할머니, 어제 현민이랑 어떠셨어요? 응, 좋았어. 착한 친구더라. 그런데 할머니, 혹시 현민이가 할머니를 좋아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지은이의 말에 제 심장이 쿵 했어요. 손녀딸도 눈치챈 거예요. 뭔 소리야, 지은아. 아니에요. 현민이가 계속 할머니 이야기만 하거든요. 할머니가 얼마나 매력적이고 멋진지 하루 종일 말해요. 정말로 현민이가 저를 좋아한다는 걸까요? 기쁘면서도 솔직히 무서웠어요. 며칠 후 현민이가 제 건물을 찾아왔어요. 관리사무소 직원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장님한테 저렇게 젊은 남자가 왜 접근해?
혹시 사장님 아드님? 아니야, 사장님이 팔십 넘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어린 아들이 있겠어? 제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웠거든요. 현민이와 카페에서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사람들이 저희를 쳐다보며 수군거렸어요. 할머니, 사람들이 저희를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아요. 현민이도 눈치를 챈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지. 우리 나이 차이가 워낙 많이 나니까. 하지만 저는 상관없어요. 할머니는 어떠세요? 현민이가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어요. 그 진실한 눈빛에 제 마음이 흔들렸어요. 현민아, 솔직히 말하면 나도 모르겠어. 이런 감정이 처음이라서 말이야. 할머니도 저 이성으로 좋아하세요? 현민이의 직접적인 질문에 제가 말을 잇지 못했어요. 인정하고 싶으면서도 두려웠거든요. 그날 밤 거울 앞에 선 제 모습을 봤어요. 아무리 젊어 보인다고 해도 저는 팔십삼 세예요. 현민이는 스물세 살이고요. 제 재산 때문에 현민이가 접근하는 건 아닐까? 아니면 나이 많은 여자에게 기대고 싶은 단순한 호기심일까? 온갖 걱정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나이가 뭐 그리 중요한가? 서로 좋으면 되는 거 아닌가? 현민이의 순수한 마음을 알고 있는 제가 사회의 편견 때문에 이 감정을 포기해야 하나 싶더라고요. 며칠 동안 현민이의 연락을 피했어요. 하지만 그럴수록 더욱 보고 싶어졌어요. 제 마음이 이미 현민이에게 가 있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현민이가 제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할머니, 왜 연락을 안 받으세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현민이의 상처받은 표정을 보니까 제 마음이 아팠어요. 이 순수한 청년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현민아, 미안해. 할머니가 혼란스러워서 그랬어. 할머니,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저와 함께 있는 게 부담스러우세요? 현민이의 간절한 눈빛을 보니까 더 이상 피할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이제 선택의 시간이 온 거예요. 그 주말 현민이가 다시 한번 에버랜드에 가자고 제안했어요. 할머니, 저희가 처음 마음을 확인한 곳이잖아요.
거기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제 마음도 똑같았어요. 더 이상 이 복잡한 감정을 혼자 안고 있을 수 없었거든요. 저녁 무렵 에버랜드의 환상적인 조명이 또다시 켜지기 시작했어요. 색색의 불빛들이 마치 우리를 축복해주는 것 같았어요. 음악이 흘러나오는 퍼레이드 무대 앞에서 현민이가 저를 바라봤어요. 할머니, 저 정말 솔직하게 말할게요. 현민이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제 심장도 쿵쿵 뛰기 시작했고요. 저는 할머니를 좋아해요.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니라 사랑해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정말로 현민이가 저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거였어요. 현민아, 나이 차이가 육십 살이나 난다는 걸 알아요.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도 알고요. 하지만 제 마음은 어쩔 수 없어요. 현민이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그 따뜻한 온기가 제 온몸으로 전해졌어요. 할머니와 함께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할머니의 자신감 있는 태도, 아름다운 미소, 따뜻한 마음. 모든 게 좋아요. 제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이렇게 순수하고 진실한 사랑을 받아본 게 언제인지 모르겠더라고요. 현민아, 나도, 나도 너를 정말 좋아해. 드디어 제 진심을 고백했어요. 그 순간 현민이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어요. 정말요? 정말로 저를 좋아하세요? 응, 처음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너와 함께 있으면 내가 다시 살아있다는 걸 느껴. 현민이가 제 손을 더욱 꽉 잡았어요. 할머니, 그럼 우리 연애해요. 연애라니. 우리가? 네, 당당하게요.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잖아요. 그 순간 퍼레이드 음악이 더욱 신나게 울려 퍼졌어요. 마치 우리의 사랑을 축하해주는 것 같았어요. 현민아, 하지만 현실을 생각해봐야 해. 내 부모님은 뭐라고 하실까? 내 가족들은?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은? 할머니, 사랑의 나이가 어디 있어요? 할머니가 저를 행복하게 해주시는데 다른 게 중요한가요? 현민이의 말에 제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그래요, 사랑의 나이가 어디 있겠어요. 그럼 정말로 우리가 연애를 한다는 거야? 네, 할머니. 제가 할머니를 지켜드릴게요. 그때 현민이가 갑자기 제 어깨에 손을 올렸어요. 그리고 살짝 제 쪽으로 몸을 기울이더니 할머니, 껴안아 봐도 될까요? 제가 고개를 끄덕이자 현민이가 저를 꼭 안아줬어요.
오랫동안 잊고 있던 남자의 체온이 느껴졌어요. 제 가슴이 십 대 소녀처럼 뛰었거든요. 할머니, 정말 좋아해요. 사랑해요. 현민이가 제 귓가에 속삭였어요. 그 순간 제가 다시 여자로 태어난 기분이었어요. 나도, 나도 사랑해, 현민아. 드디어 우리는 연인이 되었어요. 팔십삼 세와 스물셋, 믿을 수 없는 조합이지만 진짜 사랑이었어요. 집에 돌아가는 길에 현민이가 말했어요. 할머니, 내일부터는 정말 당당하게 만나요. 더 이상 숨지 말고요. 그래, 이제 숨을 이유가 없지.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앞으로 닥칠 어려움들이 걱정됐어요. 과연 우리가 이 사회적 편견을 견뎌낼 수 있을까요? 우리의 연애 소식이 알려지기까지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먼저 지은이가 알게 됐죠. 현민이와 함께 카페에서 나오는 저를 목격한 거예요. 할머니, 정말로 현민 오빠랑. 지은이가 눈을 동그랗게 뜨며 말을 잇지 못했어요. 지은아, 할머니가 설명할게. 아니에요, 할머니. 사실 저는, 저는 좋아요. 뜻밖의 반응이었어요. 할머니가 행복해 보여서 좋아요. 요즘 할머니 표정이 정말 밝아지셨거든요. 지은이의 지지를 받으니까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하지만 제 건물 관리사무소는 완전히 발칵 뒤집혔어요. 사장님, 정말로 그 젊은 남자분과 연애하시는 거예요? 관리소장 김 과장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응, 맞아. 하지만 사장님, 나이 차이가 심하게 많이 나지 않나요? 사랑의 나이가 어디 있어? 서로 좋으면 되는 거지. 직원들의 표정이 복잡했어요. 충격, 걱정, 호기심이 뒤섞여 있더라고요. 사장님, 혹시 그분이 사장님 재산을 노리는 건 아닐까요? 김 과장, 그런 걱정은 하지 마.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있어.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저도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로 현민이가 순수한 마음일까? 그런데 현민이를 만날 때마다 그런 의심은 사라졌어요. 그의 눈빛이 너무 순수했거든요. 할머니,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신경 쓰지 마세요. 저는 할머니만 보고 있을게요. 현민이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하지만 가장 큰 시험은 현민이의 부모님을 만나는 일이었어요. 할머니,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싶어요. 현민아, 그게 좋을까? 부모님이 놀라시지 않을까?
괜찮아요. 부모님께 제 마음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현민이의 집에 갔을 때 부모님의 표정은 정말 볼만했어요. 특히 어머님은 말을 잇지 못하시더라고요. 어, 어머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현민이의 어머님이 당황해 하시는 게 역력했어요. 엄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이라고. 하지만 현민아, 이렇게 연세가. 엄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이분은 정말 특별한 분이세요. 현민이가 저를 감싸주는 모습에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아드님이 정말 착하네요. 저도 현민이를 정말 소중히 생각해요. 제가 정중하게 인사를 드리자 현민이 부모님의 표정이 조금씩 누그러졌어요. 그래도 주변에서 뭐라고 하지 않을까요? 현민이 아버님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아버님, 저희가 서로를 진심으로 생각한다면 다른 사람 말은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제 말에 현민이가 고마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의 반응도 조금씩 변했어요. 처음엔 신기하게 쳐다보던 사람들이 점차 익숙해하기 시작했거든요. 특히 저희 건물의 상인들은 오히려 응원해 주었어요. 사장님, 요즘 정말 젊어 보이세요. 사랑의 힘이 대단하네요. 그러게요. 사장님이 이렇게 행복해 하시는 모습 처음 봐요. 사람들의 따뜻한 반응을 받으면서 저는 깨달았어요. 진짜 사랑은 나이나 사회적 편견을 뛰어넘는다는 걸 말이에요. 현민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갈수록 저는 정말 행복했어요. 오랫동안 잊고 있던 설렘과 기쁨을 다시 찾았거든요. 현민이와 사귄 지 석 달이 지났을 때 저는 정말 많은 걸 깨달았어요. 어느 날 현민이가 갑자기 울먹이며 제게 말했어요. 할머니, 저 때문에 할머니가 힘드시죠? 왜 그런 말을 해? 사람들이 할머니를 이상하게 보잖아요. 제가 할머니께 짐이 되는 것 같아서. 현민이의 말에 제 가슴이 아팠어요. 이 순수한 청년이 자책하고 있다니. 현민아, 내 말 잘 들어봐. 저는 현민이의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처음엔 나도 두려웠어. 우리 나이 차이가 너무 크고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봐서 말이야. 그럼 지금은요? 지금은 알아. 진짜 사랑이 뭔지 말이야. 현민이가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봤어요. 할머니, 사랑이 뭐예요? 사랑은 말이야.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거야. 너는 내게 젊음과 열정을 주고 나는 너에게 지혜와 포용을 주잖아.
현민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할머니, 그리고 또 하나 깨달은 게 있어. 나이란 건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거야. 제가 팔십삼 세라는 나이에 얽매여서 스스로를 늙었다고 생각했는데 현민이와 함께하면서 제 안의 젊음이 다시 살아나는 걸 느꼈거든요. 사람들이 우리를 이상하게 본다고 해서 우리가 잘못된 건 아니야. 오히려 우리는 사랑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거야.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어요. 제 인생을 돌이켜보니까 정말 많은 것들이 보였어요. 젊은 시절 전국을 돌며 판소리를 했을 때의 열정, 두 번의 결혼과 이혼을 겪으며 느낀 상처와 성장, 그리고 지금 손자뻘 되는 현민이와의 사랑까지. 모든 게 제 인생의 소중한 부분이었어요. 어둠이 있었기에 빛이 더욱 소중하고 상처가 있었기에 사랑이 더욱 깊어진 거죠. 며칠 후 현민이와 함께 한강을 걸으면서 저는 제가 깨달은 걸 나누었어요. 현민아, 내가 요즘 많이 생각해 봤는데 말이야. 뭐려 할머니? 사람 마음속에는 빛과 어둠이 함께 있어. 젊음과 늙음, 기쁨과 슬픔, 사랑과 상처. 모든 게 하나로 어우러져 있는 거야. 현민이가 진지하게 들어주었어요. 처음엔 우리 나이 차이를 부정적으로만 봤는데 이제는 그것마저도 아름답다고 생각해. 서로 다른 세대가 만나 새로운 사랑을 만들어내는 거니까. 할머니 말씀이 정말 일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당당해. 우리 사랑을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도 두렵지 않아. 현민이가 제 팔을 끼며 말했어요. 할머니, 저도 이제 확신해요. 할머니와 함께하는 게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일이라는 걸요. 그때 석양이 한강을 물들이고 있었어요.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었어요. 현민아, 우리가 앞으로 또 어떤 어려움을 만날지 몰라. 하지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뭐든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네, 할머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집에 돌아와서 거울 앞에 선 제 모습을 봤어요. 예전보다 훨씬 밝고 생기 넘치는 모습이었어요. 사랑이 저를 이렇게 변화시킨 거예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사랑은 나이와 세대를 초월해서 서로를 비추는 거울이라는 걸 말이에요. 현민이를 통해 제 안의 젊음을 발견했고 저를 통해 현민이는 지혜를 배우고 있어요.
우리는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면서 더 완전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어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의미가 아닐까요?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도 혹시 나이나 사회적 편견 때문에 사랑을 망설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제 이야기를 기억해 주세요. 진정한 사랑 앞에서는 모든 장벽이 무너져요. 나이도 편견도 두려움도 모두요. 중요한 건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에요. 저는 팔십삼 세에 새로운 사랑을 찾았어요. 여러분도 언제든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걸 믿어요. 사랑은 우리 모두에게 열려있는 선물이니까요. 오늘 시작하세요.